수시원서 접수하는데 막상 써보려고 그러면은 고민이 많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에 대한 고민을 좀 풀어드리기 위해서 팁 같은 거 있으면은 좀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부모님들이 상담을 하고 가시면 선생님 한 번 더 오면 안 돼요 라고 얘기를 하셔. 왜냐하면 막상 되면 본인이 어떤 선택을 할지 너무너무 불안하니까 쌤을 의지하고 싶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알다시피 우리는 시간이 별로 없어서 그것까지는 못 드려드리고 이제 나중에 필요하시면 전화하세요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만약에 컨설팅이 없이 준비하시는 분이라면 나는 정말 꼭 추천하고 싶은 게, 외부 컨설팅이 힘들다고 생각하고 굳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학교 선생님이랑 교육청에서 운영하는 마중물이라고 있어. 거기 무료거든. 그러니까 컨설팅이 필요 없고 거기에다가 그냥 돈 쓰기 싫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 난 그 마음 이해해. 왜냐하면 댓글 달리면 컨설팅 사람들을 되게 많이 폄하해 놨기는 했더라고. 그런데 안 믿으셔도 상관없으니까 내 아이의 생기부를 엄마가 판단하면 안 돼. 왜냐하면 엄마가 보는 생기부는 한 개잖아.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로 학교 선생님의 의견 매우 중요해. 그리고 학교 선생님이 안 읽어주면 1학년, 2학년 담임 선생님 찾아가서 쌤 한 번만 읽어주고 이 생기부가 어떤지 한 번만 봐주세요라고 얘기를 꼭 해야 돼. 그리고 마중물 같은 실은 무료로 상담을 해주는 공간이 있고 학교 안에서도 그 컨설팅을 해주는 프로그램들이 있더라고. 외부 강사 선생님들이. 그분들이 와서 해주는 거. 생기부 읽고 너 생기부 평범해 라고 얘기하는 거는 일단 다양한 데이터를 읽었기 때문에 괜찮거든. 그리고 만약에 이제 하면 한 컨설팅을 받는 것도 나쁘지 않아. 왜냐면 생각보다 생기부가 나쁠 수 있거나 생각보다 생기부가 굉장히 좋을 수도 있거든. 나도 마찬가지였어. 어떤 부모님이 우리의 생기부 너무 열심히 챙겨서 너무 좋다는 거야. 그래서 읽었는데 별게 없어. 그래서 생기부가 생각보다 이랬거든. 그랬더니 왜요? 애들 이렇지 않아요 하고 다른 생기부들을 과거에 붙었던 아이들 생기부 보여주면 애들이 이것까지 해요? 정말요? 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내 아이는요 생기부 안 챙겼어요. 별로일 거예요 라고 했는데 내가 생기부를 읽어보니까 너무 좋아. 너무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아주 전문적인 지식이 나타나서 어머니 얘 생기부 좋아요. 학종 쓰세요 라고 했더니 진짜 쌤 말 믿어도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 많거든. 무슨 얘기냐면 생기부를 엄마가 내 아이의 선입견으로 바라보면 절대 안 된다는 거야. 학교마다 생기부의 서술에 대해서 적극적인 학교가 있는가 하면 적극적이지 않은 학교가 있기 때문에 엄마의 주관적인 판단이 아니라 제3자의 눈으로 적어도 3분 정도의 데이터를 갖고서는 이 아이가 어느 정도의 생기부를 가졌는지에 대해서 평균적으로 바라보는 힘이 필요해. 객관적인 평가를 받아야 돼. 그리고 학종을 몇 개 쓸 것인지 교과를 몇 개 쓸 것인지를 고민하면 되는 거야.
하지만 성적이 매우 좋은 학생이라면 그 고민도 그렇게 필요하진 않아. 왜냐하면 높은 학교 애들은 그냥 성적이 비교과야. 그리고 원점수가 좋으면 아주 좋은 비교과가 되거든. 특히 전공 과목이 좋다 그러면 망설임 없이 학종 많이 지르셔도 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 이런 식으로 일단은 정확한 평가를 받아보고 3학년 생기부가 나왔을 때 한번 받아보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학종을 몇 개 쓸 것인지 교과를 몇 개 쓸 것인지를 정리한 다음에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작년 경쟁률과 유사하지 않을 수 있어. 작년에 20대 1이었는데 올해 30대 1로 올라갈 수도 있고 작년에 20대 1이었는데 올해 10대 1일 수도 있거든. 그러면 경쟁률이 튈 거를 생각해서 대안 요소를 많이 써놔야 돼. 나도 어머니들한테 학교를 소개시켜 줄 때 혹은 학교의 군을 찾아줄 때 상향 4개, 적정 몇 개, 하향 몇 개 해서 어머니 여기 경쟁률 높으면 이거 쓰면 안 돼요? 이거 써야 돼요? 요거는 안 쓰고요. 저는 이 아이는 여기는 꼭 붙어야 되는 학교예요. 이 정도 생기부, 이 정도 성적이면 여긴 붙어요. 면접 때 뒤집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거든. 그러한 시나리오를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지. 왜냐하면 올해만큼도 눈치작전이 어마무시하게 심각해질 예정이거든. 그러면 내가 우리 아이 학교 6개를 딱 정해놓고 첫날에 6개 다 집어넣어. 이거 육광탈 각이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상향에 기본적으로 4개를 쓰고 작년 경쟁률 몇 대면 수시 입결 몇 대, 몇이야? 여기가 10대 1에서 20대 1이 경쟁률이 튀어버리거나 첫째 날 경쟁률이 튀면 이거 지워야 된다라는 시나리오를 다 만들어 놓고서는 원서 접수날을 잡아놔야 돼. 우리 학원 애들은 그렇게 하거든. 왜 그러냐면 당황할 수밖에 없어. 경쟁률 40대 1에 어떻게 원서를 넣는 용감하고 무식한 애들은 없어. 내 점수가 1.0이라고 할지라도 말했잖아. 경희대학교 생물학과 50대 1에 1.2 학종 떨어졌다고. 그리고 이 아이의 생기부를 봤을 때 자소서가 없기 때문에 생기부를 보면 이 아이가 전자공학과로 보일 수도 있지만 신소재공학과로 보일 수도 있는 거거든. 그건 한 끗 차이야. 그러기 때문에 대학에서도 그렇게 인정을 해줘. 그러니까 이 생기부로 변주가 가능한 학과들을 찾아놓고 경쟁률을 써놓은 다음에 이 학과의 경쟁률이 터지면 이 학과로 내려간다라는 시나리오를 만들어 놓지 않고 우리 6개 이렇게 쓸 거야 라고 해놓으면 육탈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시나리오를 짜놓으십시오 라고 나는 얘기하거든. 그래서 이러한 시나리오를 짜기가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우리는 마감이 됐으니까 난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 컨설팅을 좀 받았으면 좋겠어. 왜냐하면 아이가 3년 동안 힘들게 만들어 놓은 생기부와 성적을 한 톨 남김없이 온전하게 평가를 받아서 후회 없이 입시를 치를 수 있는데, 근데 이것도 믿음의 영역이거든. 가끔 부모님들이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라고 하면 그게 왜 안 될까요? 전 될 것 같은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우리도 많이 만나봐. 그러니까 본인이 자신 없고 전문가 의견을 따르고 싶으신 분들은 우리한테 오라는 게 아니고 컨설팅을 받아보시는 것도 괜찮아. 하지만 컨설팅을 데이터가 많은 곳에서 받아. 동네에 조그만 데 가시지 마시고 아, 여긴 좀 많이 했다라고 아는데 그런 데 가서 한 번쯤은 자식한테 해주는 것도 괜찮아. 왜냐하면 경쟁률 터지면 어머니들이 정말 어쩔 줄을 몰라 하시다가 아예 모르겠다 하고 넣으면 우리 알잖아. 아이들 얼마나 힘들게 성적 받고 생기부 채우려고 아쉬운 소리 하러 돌아다니고 동아리 활동하면서 밤새 보고서 쓰고 그러한 노력이 물거품이 되지 않게끔 잘 이렇게 마지막에 입시 전략을 아주 체계적이고 꼼꼼하게 짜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